붕어빵? 편의점 붕어빵? 이게 천이백 원 한 마리. 미친 거 아니야? 천 원에 원래 세 개 아니야, 붕어빵? 우리 집 앞에도 한 구월 달인가? 부터 붕어빵 팔던데. 그럼 이따가 저녁에 붕어빵 사와서 추억의 붕어빵 먹방 한번 조져? 방송 시작할 때쯤에? 붕어빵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구나. 응. 슈크림이요? 율량씨, 내가 다른 건 다 인정하는데 슈크림 붕어빵은 말이 안 되는 거야. 델리만주가 되지 못한 붕어빵일 뿐이라고. 그거 슈크림 붕어빵은 말이 안 되는 일이야, 그거는. 피자맛 붕어빵? 더러운 혼종이다, 이나. <laughs> 어머니도 슈크림 좋아하세요? 그러시군요. <laughs> 사과하지 않는 여자. 음. 음. 파인애플 붕어빵 조금. 근데 나 피자 붕어빵 솔직히 나도 궁금했어. 내가 피자빵 좋아하거든? 음. 나 그래서 호빵도 피자 호빵은 좋아해. 맛있잖아. 삼립에서 나온 거. 모짜렐라? 삼립 피자 호빵도 맛있어. 야채 호빵도 맛있고. 나도 원래 팥 별로 안 좋아하거든? 근데 팥이 들어가야 돼. 붕어빵은. 그게 딱 스탠다드. 응. 근데 슈크림 붕어빵은 내가 너무 싫어해. 이상하게 싫더라고. 내가 먹어본 데가 별로였나 봐. 응. 응. 응, 응. 이상한 데서 먹었나 봐. 약간 나는 카스타드 맛 날 줄 알았는데 뭔가 이상하고 느끼한 그런 맛 나왔더라고. 응. 큐붕 경우? <laughs> 그래, 슈크림, 슈크림. 응.